유후! 스위치, 어, 스위치 애니콘. 음, 요번에는 조이콘. 예전에는 제가 패드를 귀여운 모양의 패드를 리뷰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스위치 애니콘 되겠습니다. 음, 이거는 이제 보니까 어, 일단 겉에 보면은 Turbo and Auto, 어, 터보 스위치가 되나 보고, 그 다음에 motion sensing, 원래 육 축이죠. 그 다음에 사, 오, 진동이 튼튼한가 보다. 사 스텝 바이브레이션, 뭔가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quick button wake up. 한번 열어보도록 할 텐데 박스가 너무 예뻐요. 저번에도 예뻤지만 이번에 또 예쁘네. 오, 엘이디 라이트. 오, 라이트도 지원하네. 어, 원래 라이트가 이게 되나? 자이로, 자이로, 자이로 당연히 해줘야죠. 동물 형상, 애니멀 디자인 적용, 그 다음에 아날로그 스틱과 버튼. 아, 너무 기대됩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예, 일단 요 조이트론 제품들을 보면 항상 케이스가 너무 예쁘고요. 우와, 자, 오, 예쁘다. 그립감 한번 봐야 되는데 이거. 어, 잠깐만 꺼내봐야 되겠네. 잠시만요. 그 다음에 안에 뭐가 들어있나? 뭐 또 들었다. 사은품인가요? <laughs> 아, 매뉴얼. 네, 매뉴얼 들어있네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아, 이렇게. 오! 그죠? 오! 오! 아니, 뭐야 이거? 죽이는데? 오, 너무 좋은데? 잠시만. 이거를 씨. 아, 이 가운데 연결하면, 잠시만 연결 한번 해보자. 자, 연결한 모습. 어, 연결하면 이렇게 패드처럼 쓸 수도 있어요. 잠깐만, 스위치를 들고 와볼게요. 스위치. 자, 스위치 연결 모습입니다. 원래 이, 이런 모습이죠, 스위치가. 어, 그런데, 아, 잠깐만, 칼 좀 치우자. 무섭게 칼이 자꾸 튀어나와. 원래 뭐 이런 모습인데, 요런 게 스위치 모습입니다. 까맣게 돼가지고. 음흠. 어, 이게 진짜 이게 혁신 아이템 맞네. 이 뒷부분에 이렇게 올라와 있어가지고, 기존에는 이게 맨들맨들 너무 바닥이에요. 예, 근데 이게, 오, 여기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서 그립감이 너무 좋은데다가 이게 뭐지? 버튼이 하나 더 있네요.
음, 이거는 한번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어, 요거 말이죠. 이거 물건이네요. 오, 애니콘. 여기 이 부분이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어, 그립감이 엄청 향상됩니다. 게다가 여기 뒷부분에 보시면 음, 이 퀵 버튼이 있는데 이거를 버튼 설정을 할 수가 있네요. 어, 게다가 위에 원래 이게 작아서 눌러지기가 어려운데 아주 그립감이 좋습니다. 이건 상당합니다. 네, 이건 진짜 괜찮아요. 와, 진동 미쳤다. 어, 그리고 이거 아날로그 높이도 굉장히 좋아요. 조이콘은 이게 잘 고장이 나거든요. 고장이 너무 많이 나서 제가 진짜 이거 수리하는 거 다 가지고 있어요. 와, 근데 이건 진짜 짱이다. 음, 지금 아마 여기가 버튼이 이, 좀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여기 이 부분 보면 어, 높이가, 예, 맞네. 지금 조이콘이 요 아날로그랑, 아날로그랑 이 버튼 누르는 부분하고 거리가 이게 조금 더 넓어 보이긴 하고요. 여기가 지금 원래 닌텐도 쓰리디의 모-, 모양 그대로기 때문에 이 쓰리디에스에서 좋았던 버튼을 그대로 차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조이콘에서는 여기 이 부분 캡처 부분이 참 누르기가 힘든데 이거는 캡처 부분도 굉장히 튀어나와 있어서 좋고요. 메뉴 빼기도 튀어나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부분이 튀어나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디자인, 귀여운 디자인에다가 금액대가 이게 얼마였지? 잠시만요. 와, 이거 진짜 괜찮다. 짱이다, 짱. 음. 어, 조이콘이 거의 칠만 원 돈이면 이거는 지금 오만 사천팔백 원에 네이버에서 팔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할인까지 해가지고. 아, 이건 진짜 괜찮네요. 에, 솔직히 말해서 조이콘 어설프게 만들면 진짜 별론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진동도 너무 좋은데다가 어, 어, 잠깐만, 이게 옆으로 할 때 그립감은? 아, 옆으로 쓸 때 그립감도 좋다. 오, 진짜 괜찮다. 이건 물건이네. 이건 진짜 괜찮다. 아, 개인적으로 제가 핑크색을 더 좋아하긴 하는데 <laughs> 하지만 이건, 이건 진짜 괜찮네요. 이 아이템 강력 추천합니다. 이건 좋아요. 오, 나 이거 예상도 못했는데.